이루셨고 두 아들이 후계자로 나설 만큼 이 직화 불고기로 되게 성공을 하셨는데 소스 개발자가 또 소스 개발자세요. 그래서 제가 이름도 외울 수가 없어가지고 적어왔는데 석쇠불고기 소스, 돼지 주물럭 소스, 돼지 갈비살 소스,
오리 주물럭 소스, 닭찜용 소스, 소동탄 불고기 소스, 소 주물럭 소스, 소 숯불고기 소스.
그러니까 소스란 소스가 지금 열 몇 가지인데 이거 많기도 많는데 제가 이거 다 하나하나 사 먹어봐야겠다 생각한 게 왜 집에서 요리를 할 때 우리가 이렇게 양념하는 요리 사실 자신 없단 말이에요. 어느 날은 솔직히 잘 되는데 어느 날 잘 안 되거든.
맞아요. 네.
셰프의 맛을 집안으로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럼 어떤 소스를 좀 사봤으면 좋겠는지 한 분씩 하나씩 밀고 있는 소스 한번 제일 맛있다고 생각하시는 소스 한번 추천해 주시면.
저는 네네.
네.
저는 석쇠 불고기 소스를 가장 추천해요.
석쇠불고기 소스 그거 어떤 맛인데요?
이 맛이 나면서 그 다른 불고기랑은 달리 부드럽고 맛있어요.
네. 아, 부드럽고.
아, 불향도 나나요?
향도 많이 나고. 예,
숯향도 나고?
네.
예, 예.
아, 숯향이 많이 나면서 불맛이 확 느껴지는 그런 맛.
예, 맞아요. 예, 예.
그 다음에 셰프님은 또 어떤 소스? 이거 말고.
저는 그 소 불고기 전골을 추천드리겠습니다.
소불고기 전골 소스도 있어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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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너무 맛있겠다.
그거는 국물하고 같이 해서 밥을 말아 먹을 수가 있거든요.
오. 네. 와, 진짜 그거 먹어보고
어,
예.
싶다. 그 다음에 제2의 후계자.
<laughs> 제 이름.
네. 어떤 소스를 추천해주고 싶으신가요?
매운 이거.
어, 저는
저기 카메라를 보시고.
카메라요.
네.
네.
잘생겼다!
<laughs> 저는
멋지다!
얼지 말고.
소 주물럭 소스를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.
소주물럭 소스는 뭐예요? 이게 주물럭 돼 있는 고기인가요?
그냥
예, 맞아요.
양념을 이제 주물럭 해가지고 양념을 입힌 다음에.
네. 매운맛인가요?
아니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아, 아니 진짜 한 번씩은 진짜 이게 너무 확실하게 맛있다 보니까 한 번씩은 꼭 먹어보고 싶습니다. 오늘 이강준 셰프님 만나서 반가웠지만 더 반가웠던 건 그럴까요?
아니요, 다음에 또 만나면 되죠. 예, 다음에 한번.
제가 또 수목천 찾아가겠습니다.
예. 예, 자주 오십시오.
하지만 또 우리 후계자님들
예. 예.
후계자님.
너무 만나서 반가웠고요.
예. 예.
또 진짜 더 좋고 맛있는 소스 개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네, 주리 씨도 오늘 너무 좋았죠?
얼마든지 해드리겠습니다. 예.
너무 좋았고요. 저는 뒤에 이강민 셰프님 잘생긴 얼굴이 또 있어서 시작 전부터 한껏 기대하고 있었는데 실물 훨씬 더 잘생기셨고요.
와우! 네. 네.
고기 맛은 훨씬 더 맛있어서 아주 끝내주는 방송이었습니다.
네. 네, 아, 정말 좋은 방송이었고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강민 셰프님 정말 더욱 번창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봬요.
예, 감사합니다.
또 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